다양한 지구 표면의 모습을 알아봅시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지구에서는 수많은 아름다움을 찾을 수 있어요. 지구 표면에서는 다양한 모습들을 관찰할 수 있어요. 우선 우뚝 솟아있는 산을 볼 수 있어요. 이 산에서는 여러 가지 동식물이 조화를 이루며 함께 살아가고 있답니다. 조금 아래쪽으로 내려오면 넓은 들판도 볼 수 있어요. 이 들판에서는 농사를 짓기도 하며 사람들은 살아가고 있어요. 조금 더 아래로 내려와 볼까요? 산을 따라서는 강이 흐르고 있어요. 우리는 강에서 물을 구할 수도 있고 물놀이를 할 수도 있지요. 강은 좀 더 내려와 바다와 만나게 되는데 바다에서는 물고기와 같은 다양한 생물들이 살아간답니다. 우리나라에서는 쉽게 볼 수 없지만 외국에 가면 모래로 이루어진 사막이나 차가운 얼음으로 이루어진 빙하, 또한 용암이 타오르는 화산과 같은 지형도 볼 수 있어요. 각 지역마다 땅의 모양이나 날씨, 바람 등의 환경이 다르기 때문에 각 나라마다 볼 수 있는 지구의 모습이 조금씩 다르답니다.